다섯 번째 맛으로 알려져 있는 감칠맛. 천구백팔 년 일본에서 해초 수프의 특이한 맛을 발견한 이케다 기쿠나에 박사가 이 맛을 분리해내어 우마미라고 부른 것을 시작으로 감칠맛이 탄생했습니다. 감칠맛은 기분 좋게 맛의 풍미를 살려줍니다. 이 맛은 합성 감미료에서만 나오는 맛은 아닙니다. 사실상 천연재료에서 발견되는 맛이기도 한데요. 천연재료에서 나오는 감칠맛은 건강에도 유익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감칠맛이 나면서도 건강에도 좋은 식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연체동물인 오징어와 문어는 오래 씹을수록 감칠맛이 더 나오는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특이하게도 이러한 연체동물은 서양에서는 잘 먹지 않았던 식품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체동물에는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어 감칠맛도 풍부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버섯을 꼽습니다. 버섯은 한 컵에 이십 칼로리밖에 되지 않는 저칼로리 음식으로 식물성 식품으로는 유일하게 비타민 D를 공급합니다. 비타민 D는 비만, 당뇨, 심장병, 고혈압, 골다공증, 암 등의 위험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또 노화를 예방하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감칠맛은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각종 볶음이나 국물 음식에 넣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요리가 됩니다. 해조류의 경우에도 서양에서는 잘 안 먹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요즘 K푸드 열풍에 따라 많은 서양인들이 김밥과 같은 음식을 즐기기 시작하면서 해조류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조류는 심장 건강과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건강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들어있는 요오드 성분이 갑상선을 조절하는 갑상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 음식 맛을 더할 때도 좋은 음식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미역국이나 감태국으로 국물 맛을 감칠맛나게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또한 토마토, 간장 그리고 파마산 치즈 같은 특정한 치즈와 같이 감칠맛이 풍부한 음식은 지방, 설탕 또는 소금을 과도하게 첨가하지 않고도 요리의 맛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칼로리 섭취량을 확인하면서 맛있는 식사를 만드는 데 이상적입니다. 감칠맛 고칼로리 재료를 대체하거나 야채, 저지방 단백질, 통곡물과 같은 저칼로리 옵션의 맛을 향상시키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나 건강 개선을 목표로 하는 다이어트에 유용합니다.